I can see you.
전장의
이즈 정복자 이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정복자 승전법 인첩함 철격. 여기서는 마순팔 폭결. 좋아요. 아! 룬 어둠의 수확. 도끼로 뭐 싸우면 되겠지. 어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게임이 불안하네. 미, 어, 바뀌고 나서 원거리 원딜은 또 처음 해보네. 여러 개 해봤다. top도 하고 밑 정글도 하고. 여기 밑에 우선 여기가 생겨가지고 좀 달라졌어 이제 뭔가 분위기가. 어이구 이걸 끌어? 아 이거 도벽 없으니까 이제 맞추는 맛도 없네. 한 번에 이식, 이식 쌓이는 거냐? Q 맞추면? 기다려봐. 이식 쌓이는 거 같은데? 방금 삼이었는데 오 됐어. 오, 이식 쌓이네. 어씨. 아이고 너무 끌린다 내가. 야, Q 맞추는 거 너무 노잼 됐다. 옛날에는 돈이라도 들어왔는데 지금 팔찌밖에 못 채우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 삶에 내 Q에 낙 팔찌밖에 없어. 나중에 그래도 주문의 검 이런 거 가면. 마오카이 또 왜 왜 왜? 두 번 죽은 거야 방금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녹턴이 와서? 오, 그 와중에 올라프는 트페를 따버리고. 아, 저걸 왜 안 먹어? 어? 야, 딜 미쳤네. 딜 왜 이렇게 없어? 잠깐만, 이거 뭔가 어디냐? 그 top인가 보다. 또 정글 차이 나오겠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유 씨, 녹턴 궁 있으면 빼야 되는데. 깜짝아 씨. 저거 말았으면 궁 그냥 궁 맞고 죽었겠네. 아, 저기 쓰레쉬랑 불츠 불츠용 아니냐 저기 완전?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끌어봐 끌어봐 씨. 야 잠깐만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와, 쓰레쉬 잘한다. 어떻게 막아? 어? 에? 와. 어이? <laughs> 바드 미쳤다. 이거 서버 욕 못하겠네? <laughs> 서버 차이라고 욕 못하겠네 이거. 와, 화염용. 이제 안녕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<laughs> 박절멸.
적을 전장의 화신입니다.
가볼까 미드? 뭔가 미드에 미드 도와줘야겠다. 채굴 돈 좀 먹고. 아이씨, 너가 맞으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. 와, 천 원! 오케이, 이렇게 크는 거지. 못 먹으러 갑시다. 이렇게 크는 거지. 괜찮냐?
제압되었습니다.
우와, 대박. 너희가 밀 수 있을 것 같아? 나는 저, 라인 클리어 좋지 않지만, 좋지 않지만 하나는 밀 수 있어, 적어도. 죽어라!
적을 처치,
나이스. 오? 이걸 따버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.
제압되었습니다.
오잉? 여기 두 명 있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뭔가 맞았어, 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야? 여기 아니었어? 오, 쟤네들 맞긴 맞았겠지. 오, 바, 풀 섰네. 아씨, 미스. 오케이. 어, 바드 잘한다. 아니. 어, 마오카이 잘한다.
성제
오케이, nice. Double kill. 이즈 못한다고 한 사람 나와. 아우, mana 딸려. 오케이, 살았고. 카이사 잡자. 우선 딜로 하나 쌈 싸먹고. 오케이, 나이스. 여기 위에 티모 가지 않았니?
학생 중
여기 있다. I can see you.
전장의 지배자.
딜이 너무 약해. 오케이. 어, 나 위험한데? 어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끝났다. 어씨, 위치 왜 이래. 깜짝 놀랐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야, 킬 세탁 제대로 했다. 처음에 카이사한테 엄청 끝. 지지요.
승리.
이즈 상승. 아, 이거 올려도 되겠다.